있냐고?
어. 짠.
<laughs> 뭐야?
아, 짠을 찍고 싶은데 얘를 또 돌리면 또 돌려야 되잖아. 음.
어, 어 시원해.
추운데 맥주는 확실히 시원해야 되지?
<laughs> 그러게. 맛있다.
퇴근하고 먹는 어 술은 최고죠.
음.
회오리가 왜 안 되냐? 됐다.
어,
그래서 아무튼 그래서 진짜 어이없었어. 얘 그런 애들도 만나봤다니까.
완전 쓰레기야.
한 잔 타면 되나 언니?
글쎄, 이거 두 잔 타야 되나?
먹어봐 우선. 그때는 우리 한 잔 탄 거 같은데.
맞아.
근데 언니랑 나랑 먹으면 이제 두 잔 타야 될 것 같긴 해. 소주맛 아예 안 나지.
한 잔 더 타도 될 것 같아.
그지? 이 언니랑 나랑은 이게 맞는 것 같아.
<laughs>
아, 왜냐면 언니는 술을 못 먹어서 경수 언니 같은 경우는
음,
언니는 여기다 하나 타도 한참 걸리거든 먹는데.
음,
워낙 술을 언니는 한 소맥 세 잔이면 안 먹으니까.
음.
근데 언니랑 나랑은 아니니까.
나는 약해.
그날 얼마나 먹었길래 언니도 주당이 된 거야?
나? 나 많이 안 세 병 반?
세 병 반이 많이 안 먹은 거야. <laughs> 아, 이 언니 장난하나. 근데 우리 처음에 소, 저기 뭐야, 소맥 몇, 두 잔?
아니,
두 잔 먹었나?
소주 두 병?
아니, 처음에 소맥도 먹었잖아.
소맥, 아, 어, 두 잔 마셨나?
테라, 테라에 타서 내가 줬잖아, 언니도. 두 잔 먹었던 거 같거든? 왜냐면 테라가 두 병이었어. 두 잔에다가. 그리고 나중에 소주만 언니 혼자 남은 거 먹는다 해서 한 요만큼 남은 거 언니 혼자 먹고.
음, 그리고 또 시켰, 또.
그리고 이제 각일병씩 놓고 먹었잖아.
맞아.
<laughs> 너무 멀어가지고.
맞아.
각일병이 편해. 이러면서 각일병씩 먹어. 그러니까 사람들이 회식, 아니 회식이 아니라 퇴근하고 나서 집에 와서 맥주 한 캔 먹는 게 그렇게 좋대잖아.
맞아.
아, 근데 혼자 먹으면 또 맛없어. 아니, 많이 먹어봐서 그런가? 근데 어느 날은 땡길 때가 있어, 집에서도.
음,
그리고 맥주를 사놓긴 해. 네 캔에 만 이천 원이잖아. 근데 여기 지에스 가면은 금요일 날인가? 그 냉장고에 안 넣어놓은 거 그냥 이렇게 네 개, 여섯 개 이렇게 있는 거 있잖아.
음.
조그만 거 여섯 개랑 큰 거 네 개 이렇게 있는데 그게 구천구백 원이야, 금요일은.
감사합니다.
신내동 쪽에 한 군데 딱 있다. 근데 그게 글쎄 신내동도 어딘지를 모르니까 여기가 전부 다 신내동이잖아.
멀어? 그치.
그래가지고 어, 왜 이렇게 맛있게 나와? 대박이야.
아, 또 찍어야지.
너무 맛있겠다. 세로도 놓고 찍어야지. 보이나 근데? 썸네일 쓸래.
야, 우와.
너무 좋아.
오늘은, 오늘은 많이 먹어.
와, 맛있겠다. 너무 좋아. 좋아, 좋아. 언니, 언니들한테만 애교 부리.
내일은
남자한테 절대 안 함.
바꿔야 해.
아, 그 얘기를 근데 하긴 하더라고. 야, 남자한테 애교를 부려야지 왜 여자한테 애교를 부려 너는? 이러는데 나는 이 막 이렇게 남자들한테 애교 부리면 닭살 돋아 이렇게.
남, 남친한테는,
<laughs> 그게 나랑 안 맞나 봐.
그래도 남친한테는 해야지.
남친한테도 난 절대 애교 없어.
네.
오히려 나는 사귀었던 애들이 애교가 많았어.
아,
남자애들이 애교가 많아. 나 다 오빠만 사귀었거든? 근데 오히려 오빠들이 애교가 더 많았어.
음,
내가 애교가 없고. 근데 조금 배우긴 하잖아. 사람이 상대편이 애교를 부리면.
어.
그 지금 많이 낮은 거야. 나 원래 여자한테도 애교 안 부렸어.
아, 많이 배웠네.
많이 배웠지. 그리고 경수 언니가 또 엄청 애교 있잖아.
응, 맞아.
자기는 없대. 내가 무슨 애교가 있어. 막 이러는데 무슨 뭔 소리야. <laughs>
<laughs> 카리스마 애교가 다 있어.
카리스마는 모르겠고 애교는 작살.
음,
언니 맨날 나한테 네가 다 해결해줬어 막 이러면. 언니 또 먹기 이거 너무 안 매운 거 아니야? 한번 먹어봐.
음, 괜찮아.
내가 매운 걸 못 먹어서. 음.
괜찮아, 너.
나는 지금 딱 괜찮은데 언니는 또 너무 안 매울까 봐.
음.
근데 김치전도 매웠지, 부추전도 매웠지, 진짜.
아유, 너무 매웠어, 그거는.
와, 진짜 미쳐버리는 줄 알았어. 너무 매워갖고 미치는 줄 알았어.
맞아.
음, 맛있다. 안주 먹었으니까 또 짠 한번 해야지. 우린 역시 두 잔.
그럼 한 잔 더 말아 먹어봐.
니 나중에 이거 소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laughs> 어, 맛이 안 나. 막 이래.
맥주맛 없어. 소주맛 밖에. 그럴 바엔 소주, 소주를 이만큼 붓고 맥주를 <laughs> 이만큼 붓지.
노가다판에서 일하다 왔어. 아니, 반절만 먹지 왜 그렇게 많이 먹었어?
언니 내가 조절을 못해.
아우, 정말.
그러니까 얼만큼을 먹어야 반인지를 모르니까 그냥 내가 이거 먹듯이 그냥 이렇게 먹었는데 이만큼 남은 거야.
아니, 소주인데.
아, 근데 왜 이렇게 맛있어 또 소주가. 그날 이상하게 소주가 더 맛있더라고.
음.
근데 안주는 솔직히 별로? 몰라, 난 별로.
난 고기를 그렇게 많이 안 먹어가지고 느끼해지더라.
아니, 그러니까 이게 나는 그게 아니라 내가 공황장애가 있잖아.
응.
그러니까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순간적으로 막 어지러운 거야, 맨정신에는.
어, 맞아.
그래서 술을 막 더 먹었어.
맞아.
순간적으로 어, 술 먹어야 되는데 약을 먹을 수도 없고 비상약이 있긴 하지만 어, 막 정신이 하나도 없는 거야.
음,
막 여기저기 막 시끄럽지. 거기 완전 사람들 꽉 차있지. 막 이러니까 돌아버리겠더라.
맞아. 그리고 계속 갖다 먹어야 되니까.
원래 또 술 먹는 사람들 알지? 막 셀프로 갖다 먹는 거 절대 싫어하잖아.
어, 그 너무 싫어. 음. 왜 하남돼지 없냐고, 여기. 음, 괜찮다.
응. 나중에 여자친구랑 갈 거면 물어봐.
음,
찾아서 알려줄게.
음.
<laughs> 왜 이렇게 반응이 시원치 않아?
아, 그래.
딴 남자 만나 그러면. <laughs>
나도 왠지 지금 잠수 이별을 당할 것 같은 느낌이야.
왜?
지금 거의 한 저- 저번 주 화요일부터 잠수야.
미친 거 아니야? 다시 사귀자며.
그러니까 지가 지가 만나자고 해요.
지가 얘기해놓고.
아니 그 지가 헤어지자고 하고 지가 만나자고 하고 마음이 좋지가 않아.
그래, 그래서 내가 그랬잖아.
음, 음, 음.
재회해서 만나는 거 의미가 없다니까.
그러니까
잠깐 싸우고 뭐 이럴 순 있지만, 완전히 끝났다가 만나는 건 나는 비추. 내가, 나도 해봐서 그럴 수도 있는데, 비추. 내가 저번부터 느꼈는데, 여기 노래 스타일이 너무 좋아.
나도 최고야.
그지? 그래서 계속 찾게 되는 거야. 아니, 그때도 내가, 어? 노래 완전 내 스타일인데? 막 이러면서.
맞아, 맞아.
여기가 딱 포차 이 느낌이면
근데 맛있어.
대박이다.
<laughs>
맛있는 건데. 자상한 애로 친동생인데요? <laughs> 둘 다 당황해서 음, 음, 아? 음? <laughs>
웃겨.
진짜 웃기지?
어, 근데 막 닮지 않았어? 둘이?
걔가 지금 좀 살이 많이 쪄가지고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닮긴 닮았겠지.
응. 어, 어딘가 닮았겠지?
근데 걔가 살 너무 많이 찌긴 했어. 그래서 나한테 이번에 그러는 거야. 누나 단백질 쉐이크 먹으니까 살 좀 빠졌어? 이러는 거야.
음.
그래서 네가 제대로 살 빼려고 하면 누나가 코치해줄 수 있지. 근데 네가 중간에 맨날 그만두잖아. 이러면서.
음, 맞아. 누나한테 코치 받으면 되지.
먹고 싶어 거기까지 갔는데.
그래갖고 아, 어 거기 갔는데 수산마을에 거기 갔는데 사람이 엄청 많더라고. 근데 자리가 딱 한 자리가 있는 거야. 갖고 어 개꿀이다 씨, 이러고 들어갔는데 잠깐만요 앉지 마세요 이러고 예 이러고 있는데 저희 고기가 다 떨어져가지고 고기가 다 떨어져요?
헐, 고기가 다 떨어져? 갑자기? 그 시간에 떨어질 고기가 아닌데.
근데 보니까 다 단체석이야. 자리를 쫙 붙여가지고 이쪽 유튜버거든.
아.
근데 맨날 뭐 이렇게 고기 구웠는데 그거를 이거를 이렇게 진짜 너무 마, 맛있게 보였어.
아, 내가 지금 최, 어제까지만 해도
그리고 일하다가 지가 다쳐.
지금 지금 이 주째 금연하고 있거든?
어.
<coughs> 목이 너무 아파갖고.
음,
아, 중간에 솔직히 담배 펴 붙이고 한 모금 빨고 버려. 버, 그러니까 원래 피려고 필 생각에 한 모금 딱 붙였는데 연기가 확 들어오니까
그렇지.
목이 아파.
그래 내 생각이랑 다른 거야. 나는 피고 싶은데 연기가 들어오니까 목은 안 받아주는 거야.
음, 그런 경우 있어.
그래갖고
목감기 걸려도 그럴 수 있어.
어.
한 번 한 한두 모금 빨고
못 따보니까 막 왜 이게 안, 안 되는 거야. 오지를 못해.
이게 딱 해서 아니 허벅지를 여기 근육 있는 데는
나도 감기 걸렸을 때, 목감기 걸릴 때는
너무 들고 있네.
아니? 다 익은 거 아니야?
그게 제일 힘들어.
아, 뭐야. 아, 뭐야.
<laughs> 왜 이렇게 잘 놀래? 갑자기? 이 정도로 잘 놀래진 않았는데 아까
나 저번에 뒤었, 뒤었나 봐, 팔을.
한 번 딘 적 있잖아.
여기서?
여기서 말고. 우리 저기 그때 밥 먹을 때
내가 상처 나가지고 약 바르고는 그런 줄 알았거든? 근데 약간 수포처럼 올라와가지고.
뭘로 해야 돼?
근데 팔 여기 지금 오늘 씻다가 보니까 이게 상처가 아니라 뒤인 것 같아.
한 번 뒤었어 너. 그 뒤로부터 애가 뭐 소리가 나면은 놀래.
이거 봐.
어, 맞네.
그지, 이거 뒤인 거지? 까진 게 아닌 것 같아.
까진 거 아니잖아, 그거는.
진 거 같지가 않은데.
아, 좀 됐으니까. 근데 내가 이걸 계속 그 연고랑 이걸 발라놨는데 안 가라앉아. 그래서 내가 봤을 때 이거 뒤인 것 같아. 상처가 아닌 것 같아. 연고를 잘못 바르고 있어서 안 낫는 건가.
근데 연고 바르면은 원래 늦게 나. 그리고 대신 상처가 안 남지. 천천히 나으니까.
아, 흉터가 안 남는 아, 흉터가 남으면 이상하잖아, 팔인데.
어. 아 그러니까 좀 천천히 낫는 건 그럴 수밖에 없다고. 왜냐면 계속 그 연하게 연고가 살을 새 살을 계속 죽은 살 없애고 새 살 돋기 계속 이러다 보니까 조금 천천히 낫긴 하는데 대신 상, 상처 없이 잘 아무는 거지.
그나마 잘 안 울고 있는 거야.
빨리 낫는 건 아니야 연고가.
근데 가여워.
가렵지 당연히 나, 놔주려고 하니까 가려운 거야, 그거는.
응. 새살 날 때 가렵잖아.
그랑 똑같아.
이거 깜짝 놀랐네.
나는 이렇게 약간 그런 게 있나 봐. 한 번 이렇게 딱 이렇게 되면은 그때부터 그게 딱 이렇게 박혀 있는 거야. 불에 한 번 뒤면 불에 놀래는. 소리는 원래 민감하니까 놀래고.
다행이네.
소주 조금만 더, 덜 넣어줘.
많이 들어갔어?
아니, 오랜만에 먹으니까 어지러워. 내 생각에는 고기, 고기니까 일 차에서 막 이제 식사 대용으로 일단 먹고 이, 삼 차 좀 더 뭔가 더 가볍게 fleshy한 거 에프티비나 이런 데 가잖아. 근데 오히려 따, 다른 데서 헤비하게 먹고 이거를 그냥 한두 덩이 얹어가지고 자기 앞에 한두 덩이 얹어갖고 조금 조금씩 이제 이렇게 가볍게 먹는 거를
이게?
어, 근데 나는 그래서 양이 별로 없대.
근데 양이 <clears throat> 별로 없잖아.
그러니까 그래서 양이 양- 예, 그래서 양이 별로 없는 게 아니라 일단 가격 자체가 원래 비싸고 그러니까 좀 가볍게 먹자 이거 이거래. 일 차에서 못 먹은 걸 조금 더 충족시키기 하면서 뭐 약간 이런 느낌인데.
뭔 말인지 알겠다.
근데 잘, 나는 <laughs> 잘못 어디서 잘못 배웠고 어? 그냥 일 차로 때려 먹는 거지 이제 뭐, 뭐 무슨 이거 뭐 고기 고기 뷔페 온, 거- 온 사람 마냥.
일 차로였지. 근데 고기를 좋아하니까.
그러니까 그 그리고 뭐 자주 오는 거 아니고 가끔 와갖고. 응. 아니 근데 한국 사람들은 약간 고기를 그렇게 그런 식으로 먹을 수가 없잖아 솔직히.
음,
어떻게
말도 안 되는 거지.
이, 그거 내 거지.
응. 말도 안 되는 거지.
집중력을 키워. 딱 내 앞에 있는 사람들이랑만 집중할 수 있는 귀를 닫고.
어, 내 앞에 있는 사람.
음. 근데 너가
근데 내 앞에 있는 사람만 집중력을 할 수가 없는 게 테이블 자체가 <laughs> 붙어 있어 다.
그게 아니라 불러.
음. 뭘 저기 하면은 불러 사람들을.
아, 그러니까
계속.
근데 되게 또 이런 사람들 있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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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계속 이러.
너처럼 이렇게 여러 귀가 밝고 예민한 사람 있는 반면 대답이 없, 그러니까 자기 그것만 어떤 걸 집중하면 이거밖에 몰라갖고 자, 이것만 이렇게 불러도 모르는 애들 있잖아.
형차가 옛날에 그때는 대포가 그러다가 그 문화차 끌고 왔을 때가 티브로 그때 가져왔을 때가 이제 대포 안 좋은 거였잖아.
어, 있어.
그게 뭐 집- 집중력이 좋다고 할 수도 있고 어떤 방면으로는 좀 둔하다고 할 수도 있고 좀 둔한 사람이 있고 이제 예민한 사람이 있고
그때 그때 빨간색 투스카니 이뻤어. 그때 그거 투스카니 신호 꺼먹었어.
어, 어, 맞아.
둘 다 뭐 누가 잘 좋고 나쁘고는 아닌데 너무 예민한 사람은 약간 둔함이 필요하고 너무 둔한 사람은 약간 예민함이 필요하고.
그때가 무조건 없잖아. 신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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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켜버리지도 않았지. 나. 야, 그렇게 얘기하면 이제부터 나오는 거야. 야, 같이 가잖아.
아니야.
몰랐지 내가 그때는. 어? 같이 등록을 했어.
아니야.
같이 가면 되니까 내가.
그거 아니야.
색깔이 너무 있잖아.
그럴걸? 쓰레기야 그러니까. 야, 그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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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해릉역에서 오는 승합차 기다린다고 마인드에 서 있고 어머니가
갑자기 한강이 생각나는군요.
다 어차피 비, 막 막혀 있는데 그 돈 주고 거기 갈 필요가 없어.
가지고서는 부가적이고 그때 저녁에 끝나고 나서 오락하러 갔대. 갈 수밖에 없어.
조금 선선, 선선할 때 여름도 안 돼.
여름에는 여,
벌레 많아서.
얘는 열받는데
어, 가을?
아니 거긴 벌레가 없다니까.
오락을 하고 안 거야.
우리
니는
한강인데 어떻게 벌레가 없냐.
거기는 가을? 아니야, 없어, 거기는. 그러니까.
내가 그때가 그거였어.
그 한강이어서 원래 있어야 돼.
파이널 판타지 하고 있었을 거야.
근데 우, 너 우리 여름에 그때 한강 갔잖아 밤에.
너네 피파 하고 있고 얘네 피파 뒤에서 하고 있고 나 따로 여기서 그 가게에서 세이브에이터 하나
그때도 없었잖아.
모기는 있잖아.
칩 줘가지고 막 세이브하면서 파이널 판타지 하고 있었거든.
모기는 근데 거기 아니어도 어디 가서 막 야외 먹어도 뭐.
재밌더라고.
모기는 어디든지 있는 거고, <laughs>
그래서 안 같이
근데
벌레가 없다는 게 다행인 거지.
강가 주변이어서 원래 벌레가 더 많을 거란 예상인데
위닝을 생각보다 나 축구 동아리잖아.
맞아. 없었잖아.
아니 지금은 팀 아니야. 아, 법사는 법사는 이제는 좋은 거는 자기한테 함 지금 법사 이제 달라.
어,
자기한테 하면은 이제 모두 다 가져간다. 그 저런 자기 혈안에 다 들어가는 그걸로 이제 바뀌기 때문에 아니 아니야 했어.
개, 그 계엄 선포됐을 때 깨 있었어?
어, 이거 내 노래 플레이리스트로 있는 건데.
음.